오, 이런 거 많다.
했어.
어디? 먹어봐.
안에 이상해.
어디 먹어봐.
너무 딱딱해. 어? 어?
으악!
징, 징그러.
먹어봐. 야, 야, 그렇게 다 빼면 어떡해. 키키에 왔습니다. 한국어 메뉴가 있다. 그치?
응.
이거 봐. 우선은 이게 유명하대.
음.
이거랑 이거.
연어야?
아니, 두부. 그다음에 이게 유명하고,
음, 밥 먹. 아니, 눈 튕겨. 어,
요거는 새우튀김. 아닌가? 맞나?
응?
맞아요. 먹어보세요. 앞접시.
키키.
키키. 어때?
아닌데 안 보이지나?
보여주시는 거예요? 안에 잘 안 보여요.
인정.
맛있어?
나도 먹을래. 뭐야? 한슈새우야?
야, 아니, 새우 마요네즈 무슨 튀김?
완전 맛있어.
가져가, 그냥 다.
그죠. 음,
어때? 진짜?
진짜 맛있다. 음.
바, 그거 밥이랑 같이 먹어. 먼저 먹고. 엄청 부드러운 두부래. 먹어봐. 오, 아, 아, 너무 가까워요.
밥이랑 같이 먹어?
한 입 먼저 먹고.
음. 음, 나랑 먹어봐래?
어때?
음.
부드러워?
음. 이거 한개 먹어볼까? 음.
맛있어?
아, 이거 먹어. 엄청 부드러워.
뜨거우니까 반 잘라서 먹어봐.
완전 밥도둑인데?
진짜? 오,
밥을 덜어?
밥 조금만. 거기다 밥 줘봐. 맛있어?
음, 약간
조식까지 안 먹고 온 사람.
<laughs>
완전 먹방이네.
음.
맛있어? 이것도?
아버지, 먹어보겠습니다.
응.
조금 매운데 괜찮지?
음. 자기는 또 매운 거 조금 먹잖아.
손에 이거 만두도 먹어봐.
알았어.
만두도 나왔습니다. 물만두, 물만두.
먹어도 돼? 야, 제육볶음 맛이야.
간장 찍어보세요. 네.
음.
한 번에 먹으면 뜨거울 것 같아.
<laughs>
<laughs>
음, 너무 뜨거워. 매너손.
먹었어, 근데?
음, 매너손. <laughs>
딘타이펑이랑 어때?
진짜 빵이 먹어.
딤섬 먹었던데.
김선! 아니, 진짜 빵이 훨씬 맛있지.
쇼롱바오. 그래?
우와, 엄마 이거 엄마 알아?
지유? 저건 일본 브랜드 아닌가? 칠한 만두 바울고? 발전식. 음. 뭐, 뭐 하는 걸까? 몰라.
짜요, 짜요. 그리고 파란색 음식 짜요, 짜요.
중, 중.
이거 먹어도
오, 바오춘.
근데 크게 엄청
그러니까. 아.
뭐 하는
추석이어가지고. 오, 예쁘다. 그치?
사랑나지.
화가 났어? 와.
아, 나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
어, 잠깐만. 아, 이거 봐. 어? 아닌데? 아, 이거다. 이거 일 층 빵이구나. 이게 좀 신기하네? 음, 치즈 브레드. 인기 넘버 원.
제떠윤.
응.
따윤이는 지금 삐진 중. 이거 신기하다, 그지? 근데 이, 이상한 맛 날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어머. 크리스마스 건가 봐. 이건 뭐야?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이거 칠백 년 전에.
이게 선물, 추석 선물인가. 하나에서 호지차 티라떼. 망고 패션 후르츠. 어떠셔? <laughs> 엄마는 호지차 라떼.
아샤.
먹어보겠습니다.
후기야?
녹차. 이거는 우바오춘 월병.
응.
이거는 라떼.
맛있어.
그다음에 이거는 서윤이가 고른 초코소라빵.
태?
응.
짠.
오. 아. 어때?
음.
어때?
맛있어. 짠.
먹어봐. 어.
음. 음.
맛있다?
음.
거긴 뭐야? 뭐? 어, 그래. 그냥 밖에는 거울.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뭐야? 동전 넣는 거야? 너가 그러면. 다윤이. 오, 어, 여기서 빵 하나 골라 그럼 다윤아. 오. 오.
우와.
아, 한번 네, 네. 모기가 좀 물었어.
진짜? 아, 쏘리. 오, 숟가락. 가자.
어머. 아이스크림 먼저 먹어볼게요.
네. 어떠세요?
오. 음!
망고도 먹어봐. 서윤이는? 망고 먹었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스크림 망고.
어떠세요? 셔요?
살짝요.
셔? 지금까지 세 개 먹어봤지?
음.
어디가 제일 맛있어?
첫 번째. 첫 번째.
진짜? 두 번째는?
두 번째가 아, 모르겠어요.
삼명, 삼형매 빙수?
그냥 두 번째가 이거 세 번째.
谢谢. 먹어보세요. 보여줘.
먹이요?
어때? 햄, 햄 치즈 옥수수.
햄은 없어.
아니야, 안에 있어. 어, 그냥 계란 아니야.
음.
어때?
계란빵 같아. 맛있다, 야.
어때? 귀여워? 여기 봐, 서윤이랑. <laughs> 짜자잔, 가봅시다. 가자. 타봐. 어? 어.
어, 다리, 다리가 너무 간지러워.
우리 거야. 와우. 谢谢.
음,
일로 와.
자자자자자.
보자.
꽂아볼게요. 이 네모 안에서 꽂아놔.
하나, 하나, 둘, 셋. 어. 진짜 크다.
먹어볼까요?
네.
음, 음.
맛있어?
안 예쁨. 엄청 예쁨. 음. <laughs>
삼촌이 여기서 사오라 그랬어. 여기로 들어가.
여기?
어.
언니 조심해라. 어, thank you. 우와.
우리 완전 럭키비키. 그치?
눈 콩닥 해줬어.
뭔가 진짜 고양이야.
진짜 고양이, 가짜 고양이야? 내가 해볼래.
자. 오.
여기는 만지는 거고.
어때? 진짜? 국물도 먹어봐. 숟가락
뜨거워?
살짝. 그냥 간장 찍어서 먹어봐. <laughs> 네? 이걸로 받쳐.
아, 그냥. 너 마늘 먹을 거야?
아니, 안 먹어.
나 여기 제비그냥 아이콘
하나 더 시켜?
아니야, 괜찮아.
지금 맛있어? 아, 이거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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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어, 사실 우리 이것보다 가벼워가지고.
아, 우리 과일도 한번 봐보자.
오. 아, 나 수박.
냄새 맡아봐.
나 아무 안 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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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봐.
생각보다 괜찮아. 근데 두리안 냄새 맡을만해.
진짜?
엄마, 내가 한번 이렇게 살짝 해봤거든?
와, 이것도 이렇게 있네.
엄청, 엄청 뾰족해. 내가 피부 때문에 혀로 찍찍찍 하면.
어, 초코퍼프 여기 있다, 다윤아. 밑에 것도.
엄마,
어? 노란 거랑 보라색도 하나 사자.
이거 나 좀, 나 이게 좀 더 좋은데?
보라색.
나 이게 좀 더 좋은데?